네, 안녕하세요. 백지헌입니다, 여러분. 늦은 시간에 아직 안 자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보이스 라디오로 찾아왔습니다. 침대에 누워서 제 목소리를 들으시면서 주무시면 돼요. 아, 제가 채영 언니의 보이스 라디오를 봤어요. 보이스 라디오를 한다고 해서 이렇게 열심히 모니터를 했는데 채영 언니 라디오를 들으면서, 보이스 라디오를 들으면서 이렇게 자려고 딱 침대에 누워서 듣고 있는데 <laughs> 채영 언니가 이렇게 들려주는 얘기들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잠을 못 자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침대에서 일어나서 앉아서 열심히 시청하고 열심히 듣고 잤어요. 그래서 채영 언니처럼 해야지 했는데 너무 늦은 시간에 이렇게 찾아와서 ASMR 같은 그런 라디오를 진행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마피아 게임 누가 제일 잘하냐고요? 저번 약속회 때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아무래도 지선 언니가 추리를 되게 잘해요. 촉이 진짜 좋아요. 그리고 서연 언니도 마피아 게임 저희랑 처음 해보는 건데도 진짜 포커페이스를 진짜 잘하고, 또 지원 언니도 마피아 게임을 하면 할수록 연기력이 늘어가지고 진짜 잘하고, 그리고 저도 좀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요, 장규리 언니, 우리 규리 언니 진짜 잘해요. 장규리가 제일 못할 것 같아. 아니에요. 규리 언니 진짜 잘해요. 제일 못하는 건 채영 언니랑 새롬 언니 같아요. <laughs> 채영 언니는 딱 이렇게 마피아 게임하고 일어나면은 내가 마피아다 하면은 귀가 빨개져 있어요. 거짓말을 진짜 못해요. 너무 솔직하고 진짜 순수해서 언니가 진짜 마피아 게임 못하고, 또 새롬 언니도 언니 마피아자 하면은 맞아, 나 마피아야 이래요. 아, 맞아. 제가 최근에 드라마를 되게 열심히 보고 있어요. 저희가 활동이 이제 끝나고 이제 약간의 이제 휴식이라고 해야 되나? 쉬는 시간이 활동 때보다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틈틈이 여가 생활을 즐기고 싶어서 이렇게 드라마를 보는데요. 제가 드라마를 평상시에 원래는 잘 안 봤는데 이렇게 여가 시간이 있으니까 이렇게 TV를 자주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예능도 자주 보고 또 드라마도 자주 보고 있는데 뭐가 있을까? 드라마. 최근에 힘이 센 도봉순을 봤어요. 힘이 센 도봉순을 처음으로 이렇게 여가생활 딱 가지고 처음으로 본 드라마인데 너무, 와, 진짜 너무 감명 깊게 봐서, 아, 맞아. 이 BGM이에요. 이 노래예요, 이 노래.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진짜 너무 <laughs> 너무 잘 봤어요. 제가 박보영 선배님을 그 늑대소년 영화를 보고 그때도 진짜 너무 좋아했던 선배님이시거든요. 박보영 선배님. 제가 그 늑대소년이라는 영화를 보고 처음으로 영화를 보고 진짜 펑펑 울었던 것 같아요. 그때 가지마라는 대사를 이렇게 딱 하시는데 와, 진짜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그 엄마가 옆에서 있고 제가 치킨을 이렇게 닭다리를 먹고 있는데 가지마 이러면서 우시는데 와, 그 연기를 보고 진짜 펑펑 울면서 가지 말래 엄마 이러면서 진짜 나 진짜 안 갔으면 좋겠다. 아, 가라고 했었어요. 가지 말라고 안 하고 가라고 했었구나. 맞아, 가라고 했었는데 그걸 보면서 엄마 가래, 안 갔으면 좋겠다. 진짜 어떡해, 어떡해, 둘이 어떡해 이러면서 엄청 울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힘이 센 도봉순을 보고 박보영 선배님한테 푹 빠져가지고 진짜 인터넷에 계속 검색을 하게 되는 거예요. 박보영 선배님이 나오신 영화, 박보영 선배님의 영화, 드라마 이렇게 다 이렇게 찾아보고 나중에 꼭 봐야겠다 해서 이렇게 다 메모해놨거든요. 너무 좋았어요. 아, 맞아. 여러분, 저 온아이 귀신님도 봤어요. 최근에. <laughs> 어떡해. 저 진짜, 진짜 열심히 보고 있는데요. 온아이 귀신님 진짜 너무 좋았고요. 네, 맞아요. 저 열렬 팬 됐습니다, 여러분. 또 뭐지? 힘이 센 도봉순의 OST 노래도 너무 좋아서 지금 기타로 따고 있거든요, 여러분. 다음에 한번 시간이 난다면 V앱을 통해서 한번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될 수 있다면. 기타요? 하영 언니가 기타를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많이 치는데, 그걸 보고 진짜 기타 치면서 노래 부르는 거 너무 멋지다 생각해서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하영 언니가 너무 멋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따고 있는 중이에요. 저 ASMR 같이 했지 않았나요, 여러분? ASMR 같았죠? 그렇죠. 여러분, 맞죠? 맞죠, 맞죠? 아, 아니라고요. <laughs> 다음에 올 때는 ASMR로 해볼게요, 여러분. 잠이 확 깼다고요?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도 너무 수고 많았고, 오늘도 너무 고생 많았어요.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잘 자고, 내 꿈 꾸고, fromis_9 꿈 꾸고, 저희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세요. 알겠죠? 여러분, 잘 자요. 수고 많았어요. 안녕. 안녕.